힘들게 일하고 집에 와서 게임 한 판 해보려고 와이프 겨우 설득하고 게임 방금 켰는데 딸내미가 와서 아빠는 매일 게임만 해라는 소리를 들으며 억울해하는 유부남과 기타 게임할 시간 없는 초보분들을 위한 방송.
안녕하세요, PoEasy입니다. 오늘은 어저께 올렸던 영상 초보자용 COC 찍먹 버전 간단하게 세팅만 하는 그 버전 다음에는 이제 공속이랑 재감 세팅을 간단하게라도 들어가야 되는데 그 부분을 저는 어저께 방송 중에 좀 도움을 얻어서 간단하게 맞췄습니다. 네, 그 맞춘 부분을 시각적으로도 좀 보여드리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 시각적으로 보실 수 있는 그런 영상을 한번 준비해 봤습니다. 실제로 이렇게 맞추고 나서 매핑 했을 때는 체감은 많이 되는 편입니다. 근데 그거를 체감은 제가 어떻게 제대로 보여드리기가 힘들고 시각적인 부분으로 한번 보여드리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에 만든 영상이고요. 좀 전에 첫 번째 그 전투 장면은 이제 공속 재감이 전혀 안 돼 있는 상태. 지금은 보시면 이제 공속이 7.52로 맞춰질 겁니다. 이렇게 때리면 도피가 들어가면서 공속이 7.52가 맞춰집니다. 그리고 벨트로 재감 19%를 챙겼기 때문에 흔히 말하는 재감 14% 이상의 공속 7.52가 맞춰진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맞춰진 상태에서 때렸을 때 저 검은색 서리구차가 날아가는 모습과 또 바닥에 저 얼음 폭발이 깔리는 모습, 이 두 가지를 비교해 보시면 됩니다. 지금 다시 재감도 빼고 공속을 필요 이상으로 올린 상태에서 다시 한번 전투 영상입니다. 이 상태에서 지금 재감 없고요. 공속 8.06. 이때 서리구체 날아가는 거랑 바닥에 얼폭이 어떻게 깔리는지, 주 관점은 얼폭이 얼마나 제대로 많이 깔리는지를 보시면 됩니다. 전체적인 개념 설명은 나중에 추가 영상으로 보여드릴 거고, 이렇게 모습 한번 비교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서 요 영상 먼저 비교해 보시라고 올려드리는 겁니다. 지금 다시 한번 이번에 재감이랑 공속을 맞춘 거예요. 바닥에 얼폭 깔리는 느낌을 보시면 됩니다. 실제로 인게임상에서 보면 조금 차이가 나는 걸 느낄 수가 있어요. 근데 이게 화면으로도 그 느낌이 보여졌으면 좋겠는데 보여질지 모르겠습니다. 요게 하나를 보시면 잘 모르실 수 있을 것 같아 가지고 비교 영상도 만들었습니다. 이렇게 왼쪽에 보시면 재감 없고 공속 8.06, 오른쪽에는 재감 19%에 공적 7.52. 오른쪽에 이제 나와져 있는 세팅이 일반적으로 말하는 그 정석 세팅입니다.
바닥에 얼폭 깔리는 거를 주로 보시면 되세요. 하얀 게 얼마나 오른쪽이 더 많이 깔리는지 그게 눈으로 보이시는지, 잘 안 보이실까봐 0.5배속도 준비했습니다. 0.5배속으로 한번 보시면 오른쪽이 조금 더 자주 이렇게 얼폭이 깔리는 모습을 좀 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근데 이게 이렇게 봐도 사실 그렇게 잘 보이시진 않으실 거예요. 네, 인게임상에서 보시면 좀 더 티가 나는데 혹시 또 잘 안 보이실까봐 마지막으로 0.25배속도 준비했습니다. 0.25배속 4분의 1이죠. 바닥에 얼폭이 왼쪽과 오른쪽 어떤 게 더 자주 깔리는지 한번 찬찬히 비교해 보시면 될 거예요. 근데 만약에 관심 없으시면 그냥 그런가 보다 하고 넘어가셔도 됩니다. 나중에 자세한 내용은 제가 다 설명을 드릴 거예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바뀌는 재감과 공속 세팅 내용 제가 다음 영상에서 한번 정리해서 자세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느낌만 한번 보시면 됩니다. 예, 앞에 내용으로 해서 마무리를 하려다가 이 얼음 폭발이 눈으로 잘 확인이 안 되시는 것 같아 가지고 원래 저 6링크에 있는 얼음 폭발을 서리구체로 바꿨습니다. 그렇게 되면 실제로 얼음 폭발이 터지는 그거를 서리구체로 해서 우리는 눈으로 좀 더 쉽게 확인할 수 있거든요. 지금은 아까랑 똑같습니다. 재감 없이 공속 8.06 세팅했을 때 얼음 폭발이 터지는 간격을 저 서리구체로 지금 확인하시면 됩니다. 저 정도로 이제 얼음 폭발이 터지면서 딜이 들어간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실험 그 조건은 똑같습니다. 다만 저 눈으로 확인하기 위해서 얼음 폭발을 서리구체로 바꾸기만 했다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이번에는 다시 공속이랑 재감 세팅하고 때리는 모습입니다. 이거 한번 비교해서 보시면은 눈으로 확 보이실 겁니다. 보이시나요? 지금 서리구체가 날아가는 저 간격이 아까랑은 아예 다르죠? 예, 요게 재감과 공속이 세팅됐을 때 얼음 폭발이 터지는 그 빈도라고 보시면 됩니다. 세 번째는 어떻게 테스트할 거냐면 재감이 있는데 공속이 안 맞았을 경우에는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지금 보시면 지금 상황에서는 재감은 있는데 공속이 잿더미 때문에 7.52가 아니라 8까지 올라갑니다. 지금 보시면 잿더미가 근데 끝나면 그때 다시 오히려 딜이 올라가죠. 잿더미가 있을 땐 딜이 안 올라가다가 보셨나요? 지금은 또 간격이 괜찮죠? 근데 처음에는 저 간격이 안 나오는 이유가 잿더미 단지 물약을 먹으면서 공속이 너무 올라갔기 때문에 오히려 딜이 안 나오는 겁니다. 똑같은 조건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것도 조금 의미가 있을 것 같아서 다시 한번 더 해봤습니다. 지금 보시면 조건 똑같습니다. 재감 맞췄는데 잿더미 던지가 있을 때는 딜이 안 들어가죠. 그래서 잿더미 던지가 끝나면 그때부터 딜이 오히려 들어갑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공속이 너무 필요 이상으로 높아도 딜이 떨어질 수 있다는 부분을 이렇게 요 영상을 보셔서 확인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똑같이 비교 영상도 준비했습니다. 왼쪽은 재감 공속 안 돼 있는 거고요. 오른쪽은 재감 공속 돼 있는 겁니다. 아까 뭐 눈으로도 보실 수 있지만 이렇게 좌우로 놓고 보시면 차이가 생각보다 크게 난다라는 거를 뭐 너무 쉽게 아실 수 있으실 거예요. 저 서리구체가 얼음 폭발의 빈도라고 보시면 됩니다. 실제는 얼음 폭발이 저 간격으로 터지는 거예요. 혹시나 요렇게까지도 확인이 안 되실까봐 0.5배속도 준비했습니다. 0.5배속으로 보시면 지금 오른쪽에 저 퍼져나가는 서리구체 간격이랑 왼쪽에 서리구체 간격을 비교해 보시면 뭐 너무 쉽게 차이점을 확인하실 수가 있죠. 쉽게 말하면 왼쪽은 헛방이 돌고 있는 겁니다. 회오리 바람이. 그 자세한 이론은 나중에 다음 영상에서 제가 보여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쉽고 편한 PoE 채널 PoEasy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저에게 큰 도움이 됩니다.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